190, 190, 190. 야, 비슷하냐? 비슷해, 비슷해. 어떻게? 비슷해? 비슷해, 190? <laughs> 힘들어. 아, 힘들어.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차알타 이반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메리칸 럭셔리입니다. 아, 이거 미국 차 중에 최고 갑이지 않나 싶습니다. 에스컬레이드 롱바디 9인승 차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 아메리칸 럭셔리. 미국 차 중에 가장 럭셔리하고 가장 비싼 건 아닌데 가장 좋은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 개인적인 <laughs> 생각이라 하는데, 이 차량은 2019년식입니다. 2019년에 출시된 4세대 캐딜락 ESV 롱바디 9인승 차량입니다. short body는 ESC라고 하는데 ESC는 7인승이고요. 얘는 long body라 9인승입니다. 전장이 엄청나게 깁니다. 5m 700cm. 엄청 길죠. 그리고 높이도 아까 제가 좀 뛰면서 봤죠. 예, 제 키랑 비슷합니다. 190 정도 되고요. <laughs> 190, 190, 190. 야, 비슷하냐? 비슷해, 비슷해. 어떻게? 비슷해? 비슷해. 자, 먼저 전면부부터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딜락의 아이덴티티예요. 그릴 어마어마하게 웅장하죠. 뭐 CT6라든지 CTS 이런 차량도 약간 비슷한 모양인데 얘는 엄청나게 대형 그릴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LED 라이트 적용했고요. 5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주간주행등도 안쪽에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특별하게 설명해 드릴 게 없습니다. 그리고 휠을 좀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마어마하죠. 22인치입니다. 예. 편평비가 285mm로 엄청나게 넓고 휠 사이즈도 엄청나게 큽니다. 대한민국 양산화된 차량 중에 가장 큰 휠이지 않나 싶을 정도입니다. 사이드 미러가 엄청나게 크죠. 이거 거의 이제 크기가 포토 정도? <laughs> 포토 정도 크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운전석 문이나 이제 보조석 문을 여시면 이렇게 사이드 발판 나와요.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엄청나게 높습니다. 190. 이거 거의 뭐 저랑 한 10cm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이제 제가 180 좀 넘으니까 이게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바디 육중하죠. 또 이렇게 한번 또 딱 비춰주시면 길이가 5700이라고 하니까 대한민국에 지금 나오는 SUV 차량 중에는 이제 승합 차량들, 이제 대형 뭐 그런 차량들 빼놓고는 얘가 가장 긴 걸로 아마 제가 알고 있습니다. 쿼터 쪽에 이제 C 필러의 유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자르면 다른 차량 문짝 두 개 있을 정도로 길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이제 사이드는 되게 노멀합니다. 예, 위쪽에 이제 aerodynamic하게 약간 이렇게 굴곡을 준 거 외에는 길이가 길다, 엄청 길다, 요 정도까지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또 캐딜락의 또 아이덴티티 2죠. 테일 램프가 어마어마하게 깁니다. 와, LED 버전으로 쫙 들어왔는데 turn signal 이렇게 있고 후진등도 이렇게 LED로 이렇게 있네요. 뒷유리 엄청나게 길죠. 엄청나게 깁니다. 그 트렁크 여시는 버튼이 여기 있어요. 이렇게 이거 뭐 캐리어도 아니고 <laughs> 이렇게 여시면 열리는데 적재 공간이 엄청나게 큽니다. 엄청나게 길고 큰데 차주분께서 시트를 1,700만 원 주고 튜닝을 하셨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럭셔리하게 이제 정말 리무진처럼 이렇게 튜닝을 하신 차량이에요. 2열 시트가 이렇게 폴딩이 될 수 있도록 예, 버튼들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어요. 근데 뭐 개인적인 취향으로 이제 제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럭셔리하다, 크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8기통입니다. 일단은. 그리고 8기통이고 6200cc예요. 토크가 61점 몇 토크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되게 잘 나가진 않습니다. 예. 배기량 엄청 큰데 잘 나가진 않습니다. V8의 8기통의 자연흡기 차량이기 때문에 배기음이 또 우르릉 할 것 같은데 으르렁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예. 자연흡기의 매력은 또 이거지 않나 싶어요. 네. 덩치가 또 엄청나게 크고 엄청나게 육중한 바디인데 또 배기음은 또 이렇게 스포츠카 느낌 나게 한 번 더 밟아주세요. 아, 남자들 열광할 만하죠. 네. 휘발유 차량으로서 내가 조금 이렇게 가오를 잡고 싶다 할 때는 이런 또 배기음 나는 이런 차량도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실내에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에 앉아봤습니다. 아, 가죽 소재 잘 썼네요. 미국 차들이 요즘에 이렇게 잘 나옵니다. 옛날에는 감성들 플라스틱 가죽 소재 정말 싼마이의 끝판왕이어갖고 포드나 캐딜락이나 링컨 엄청 싫어했는데 요즘은 가죽들 잘 썼습니다. 우드 그레인도 잘 썼고요. 아, 운전석에 앉았으니까 제일 먼저 볼 게 스티어링 휠을 스티어 핸들을 먼저 좀 보실게요. 아, 모든 버튼이 네, 하이 글로시를 써갖고 이게 하이 글로시가 사실 지문 엄청나게 남거든요. 이게 진짜 닦으려면 짜증 납니다. 잘 관리해 주셔야 되고, 칼람식 기아, 야, 이거 옛날에 이거 말뚝 기아 같이 이렇게 되는데 실 오너들은 또 사용하다 보면 되게 편하고 괜찮다고 그래요. 예, 물론 옛날에 뭐 다이얼식 기아 이런 것들도 뭐 쓰다 보면 편하다고 다 얘기하는데 쓰다 보면 조금 불편하기도 해요. 그죠? 바짝 앉아갖고 이렇게 내려줘야 되고 막 두쿵두쿵 이렇게 해야 하니까.
Yo, feel the flow. ¿Qué pasa, paradox?
대시보드 소재가 100% 다 가죽 다 썼어요. 와, 이거 잘 썼습니다. 네, 역시 아메리칸 럭셔리라고 할 정도로 미국 차에서는 볼 수 있는 감성이 아닌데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천장 보세요. 알칸트라가 되게 고급지게 정말 비싼 그런 알칸트라는 아닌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솔직히 뭐 패브릭보다는 그냥 더 나은 것 같습니다. full LCD 계기판을 썼습니다. 아, 양쪽에 크롬링 이렇게 쓰고, 그리고 안쪽에 이제 이렇게 RPM 게이지 있고 속도 있고 뭐 냉각수 온도 있고요. 그리고 주유 레벨 있고. 그 HUD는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 버튼 보시면 이렇게 장착이 돼 있죠. HUD 꼭 있어야 되는 거. 라이트에 이런 다이얼들 보시면 아직도 로터리 방식을 좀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요거 4륜구동, 2륜구동 바꿀 수 있는 기본 오토로 놓으시면 아마 풀타임 4륜구동으로 작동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center fascia 보시면 이제 이렇게 터치식입니다. 요즘 이런 거 잘 나와요. 이거 잘 보면 약간 이제 그 기블리? <laughs> 기블리도 약간 이런 식이라 미국차 감성들은 이렇게 쓰는데 현기의 내비게이션입니다. 얘가 나요. 물론 이제 가격으로 비교는 안 되겠죠. 그죠? 홈 버튼 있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 터치로 이용합니다. 하이 글로시에 터치로 이용해서 누르면 진동을 해. 이야, 잘 만들었네 이건 또. 어우, 진동. 난 이게 또꼬딱또꼬 거리는 줄 알았더니 잡소리인 줄 알았더니 진동이더라고. 터치로 잘 만들었네요. 네. 여기 이제 콘솔 보시면 이게 냉온 기능이 되는 콘솔들입니다. 이거 가족 단위로 다닐 때는 시원하게도 먹고 겨울엔 따뜻하게도 먹고 뭐 냉온 기능 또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냉온 기능 이제 on off 될 수 있는 버튼 있고, 이쪽에는 이제 USB 단자 있고, 여기는 이제 시가텍 단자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 돼 있고, 이렇게 닫으면 네, 안쪽 이렇게 닫을 수 있고, 컵홀더도 이렇게 해서 닫을 수 있고, 콘솔 위에 여기 제가 이렇게 휴대폰 놨죠. 이렇게 무선 충전이 됩니다. 이거 여시면 이야, 이거 아시죠? 여기 냉장고 있는 거. 도라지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넓은 뒷자리 공간으로 한번 넘어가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여러분들께서 또 아셔야 되는, 참고해야 되는 부분이 엄청나게 럭셔리하게 시트를 개조해 놨습니다. 이런 거 구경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 뒷자리 공간 정말 대박입니다. 예. 뒷자리 공간하고 이 가죽 트림하고 이런데 도어 트림만 1,700만 원 쓰셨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왜냐하면 차주분이 돈이 많으시니까요. <laughs> 시트가 이거 대한민국에서 볼 수 없는 희소성 있는 그런 시트 같아요. 레일 개조를 좀 해갖고 원래는 4열 시트까지 이렇게 오픈돼 갖고 9인승으로 쓰실 수 있는데 맨 마지막에 4열 시트는 포기하시고 3열 시트까지만 이렇게 레일을 좀 뒤로 미셨어요. 요즘 카니발도 이제 레일 개조 많이 하잖아요. 발 legroom 공간이 어느 정도냐면 제가 이제 180 좀 넘는데 안 닿습니다. <laughs> 안 닿아요. 네.
No, God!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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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뒷자리 여기 컵 홀더 이거 보이시죠? 예, 원래 없습니다. 요거 없는 걸 이제 말씀드리는데, 여기 이제 금으로 이렇게 참 도금된 것 같은 이 딱 이 컵 홀더, 냉온, 예, 기능 있는 컵 holder, USB 단자까지 딱 해놓으셨고, 야, 이거 진짜 이거 TV 폴딩까지 됩니다. 야, 이거 좋습니다. 이거, 야, 이거 딱 접히고 패밀리로 이제 용도로 이제 쓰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꼭 필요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발받침이 또 이렇게 전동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딱 놓고, 야, 이거 뭐 거의 그냥 누워서 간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뒷자리까지 이렇게 높으면, 이렇게 하면, 야, S클래스 엊그저께 한 거 부럽지 않다. 이 정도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일단 3열 시트 이제 한번, 예, 보여주세요, 피디님. 3열 시트도 좋죠. 아, 이거 뭐 튜닝을 해 놓으셔갖고, 기본적으로 얘가 TV가 6대인가 아마 있을 겁니다. 이렇게 헤드레스트 뒤쪽에 AV 단자 이렇게 따로 있는, 이렇게 여기도 있고요. 2열 시트 뒤에도 머리 부분에도 원래 있습니다. 여기 TV도 원래 있습니다. 이렇게 원래 있는데 이제 차주분께서 폴딩되는 이렇게 20인치 정도의 TV를 하나 더 다신 거고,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TV가 6대 정도 있고 요즘 나오는 기능 다 있습니다. 뭐 adaptive cruise control은 당연히 있고, 이제 차선 이탈이라든지 전방에 이제 충돌 경보 시스템이라든지 모든 기능이 다 있습니다. 편의 장치는 다 좋은데 얘가 6200cc 고배기량의 연비가 6km 정도밖에 안 나온다는 거. 뭐 도로 주행할 때 한 4km 정도 제가 예상하고요. 실질적으로 구매하실 분들은 시승 한번 해보시고 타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마지막 총평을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들이 정말 많이 발전했습니다. 기능적으로도 그렇고요. 뭐 실내 옵션들이라든지 소재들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이제 그래서 좀 뿌듯하고 약간 좋습니다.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이 차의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자연흡기 8기통인데요. 저속에서는 4기통만 이용하고요. 4기통은 안 쓰고 있다가 고속 주행하면 4기통, 4기통 써서 8기통까지 다 열어버립니다. 연료 절감을 위해서 이런 기능을 썼다고 하는데, 그래도 공인연비가 6km대니까 일반 이렇게 시내 주행을 하시면 4km 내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내가 애가 한 3, 4명 되는데 기름값 난 걱정 안 한다, 그런 분들은 살 것 같습니다. 이 PD 어때?
튜닝을 해서 그런지 보면 볼수록 사고 싶어요. <laughs> 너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laughs> 할 말이 없게 만드네요.
네.
차 팀장 어때?
아, 좋죠.
아, 차 팀장 웬일이야. 맨날 안 산다고 하는데. 이건 <laughs> 넌 맨날 돈이 없어.
돈이 없어요, 근데.
아무튼 노멀한 그런 차량은 싫다. 내가 공도에 나갔을 때 좀 시선을 좀 받고 싶고, 예, 사람들의 이제 이목을 좀 이렇게 집중시키고 싶다. 그럴 때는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에스컬레이드의 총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늘 부탁드리고요. 예, 관종들에게 관심 항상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차알타TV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바.